여러분, 안정적인 노후 준비의 첫 단추, 바로 연금저축 계좌입니다. 오늘은 이 연금저축 계좌의 핵심 혜택 두 가지를 1분 만에 알려드릴게요. 첫째, 세액공제입니다. 1년에 최대 600만원까지 납입하면 13.2% 또는 16.5%의 세금을 돌려받을 수 있어요. 돈을 넣는 것만으로도 세금 혜택을 받으니 이보다 더 좋은 재테크가 있을까요? 둘째, 과세이연과 저율과세입니다. 연금저축 계좌에서 투자 수익이 나도 연금으로 받을 때까지 세금을 내지 않아요. 연금으로 받을 때도 저율의 연금소득세만 내니 목돈 마련에 유리하죠. 절세 혜택 톡톡히 보면서 차곡차곡 노후 자금을 쌓을 수 있는 연금저축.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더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다룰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우리 같이 부자 되자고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